안녕하세요. 잊혀진 매물을 찾아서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네, 양평엔 공인중개사 양평엔 부동산 티비입니다. 아, 전면에 보시는 조망이 어떠십니까, 여러분? 아, 여기는요, 정말 청정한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바로 단월면 제가 산음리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예, 내렸던 눈이 아직 그대로 있는 정말 환경이 아주 뛰어난 곳인데요. 아, 이곳에서 제가 토지를 아, 두 개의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지금 이제 이 토지 하나에 올라오셔서 보고 계시는 토지가 있고요. 이 토지는 아, 다소 좀 면적은 조금 넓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 저 앞쪽에 보시게 되면은 네, 포크레인이 다섯 곳이 앉아 있습니다. <laughs> 네, 그 토지하고 두 개인데요. 아, 오늘 이 토지를 제가 먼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 이 토지는요, 음, 전체 면적이 아, 육백삼십이 평방미터입니다. 백구십일 평이고요. 이 가운데 예, 도로 지분 예, 일곱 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도로 지분 포함이 저기 별도로 해서요. 예, 모두 백구십팔 평입니다. 본토지는요 백구십팔 평인데요. 어, 먼저 입지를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단월면 산음리 말씀드렸는데요. 그 이 차선 그 지방도로에서는요, 마을도로를 따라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진입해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정, 정남면 아닙니다. <laughs> 남동향이에요. 아, 이쪽이 지금 정남쪽이고요. 동쪽으로 살짝 예, 이렇게 자리한 남동향의 토지인데요. 보시면 해가 아, 지금 오후 시간이에요. 오후 지금 한 네 시 정도 됐는데요. 아, 이쪽에서 이제 서쪽으로 해가 지고요. 반대편에 동쪽에서 저쪽 산에서 해가 이제 올라오는데요. 하루 종일 이렇게 해가 있는 그런 작은 예, 아담한 단지 안에 있는 토지입니다. 아, 전체 면적이 백구십팔 평이고요. 이 가운데는요, 이 지금 서 계시는 이 본 토지가 백구십일 평입니다. 아, 그래서 모두 백구십팔 평이 평당 오십오만 원입니다. 오십오만 원씩 해서 일억 구백만 원이죠. 예, 넉넉한 이백 평가량 되는 이 토지가 오십오만 원에서 예, 일억 구백만 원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모두 토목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토목이 완료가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이 두 번째, 두 번째 토지를 또 보여드리러 제가 아랫단으로 지금 이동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어, 이곳에서는요, 그 단월면 면 소재지까지 거리는 조금 있어요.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한 십오 분에서 한 십육 분 이 정도 걸리고요. 서울 춘천 간 바로 그, 어, 설악 아이씨나 강촌 아이씨는요, 이십사 킬로미터에서 이십육 킬로미터 이 정도 거리가 나오고요. 서울 잠실역에서는요, 칠십팔 킬로미터 거리라서 한 1시간 한 반 정도가 아, 소요가 되는 곳인데요. 어, 지금 보시면, 예, 아랫단으로 내려오셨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석축으로 면쌓기로 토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토지가 백구십팔 평이에요. 그래서 일억 구백만 원짜리 토지고요. 아, 여기에서 한 단 내려오셔서 이 안쪽에 아래쪽 도로로 해서 올라가시게 되면, 네, 제가 포크레인이 다섯 곳이 앉아 있다고 했는데요. 바로 포크레인이 위치하고 있는 그 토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토지도요, 어, 한 일, 한 이 미터가량 이렇게 면쌓기로 토목이 모두 되어 있고요. 바로 이쪽이 바로 들어가시는 진입 도로입니다. 아, 올라가셔서 제가 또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아, 이 지금 두 번째로 말씀드린 이 토지는요, 백삼십칠 평이 본토지입니다. 예, 그러면 약 사백오십삼 평, 사백오십삼 평방미터, 네, 이 정도 나오는데요. 백삼십칠 평이 본 토지고요. 아, 별도로 도로 지분이 열세 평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 백오십 평, 예, 백오십 평 정도가 되는 토지인데요. 아, 이 토지에는 건축 허가가 있습니다. 건축 허가가 있어서 허가를 득한 토지이기 때문에 그 허가권도 이 매매 가격에 무상으로 포함해서 같이 함께 매매를 해드립니다. 똑같이 향은 남동향이고요. 아래쪽에도 매매해드렸던 토지에 이렇게 주말로 단층으로 또 예쁘게 지으셔서 주말 주택으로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바로 이 해당 토지가, 예, 본 토지가 백삼십칠 평, 그 도로 지분이 열세 평입니다. 제가 한번 주변의 풍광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단월면 산음리는요, 석산리, 산음리 이곳은, 아, 국립 자연휴양림이 있을 정도로 아주 환경이 정말 쾌적하고 둘째가라면 서러운 그런 자연환경을 가진 곳입니다. 예, 산음 국립 자연휴양림이 있는 곳으로도 아주 유명한 곳이죠. 그래서 이 백오십 평의 이 토지는요, 여기는 오십구만 원씩입니다. 오십구만 원에서 팔천구백만 원. 그러면, 아, 일억 이하 내 땅 만들기에도 포함이 되는, 네, 일억 이하의 저렴한 토지고요. 보시는 것처럼 토목이 모두 완료가 돼서 여러분들 바로 건축 허가를 받으신 땅이기 때문에, 아, 바로 이렇게 봄부터 건축하셔서 앞에 계시는 사장님처럼요, 이렇게 단층으로, 아, 포크레인 자리 정도, 예, 이 정도 자리에 앉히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담하게, 예, 하나 앉히셔서 건축하시고 주말로 별장으로 주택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해당 이 매물은요, 음, 저희 양평엔 공인중개사, 네, 옥천면에 소재하고 있는 양평엔 공인중개사 옥천 지점에서도 아, 일전에 영상을 통해서 한번, 한번 안내를 해드렸던 매물인데요. 아, 매물이 너무 좋고 주변 환경이 정말 깨끗한 곳이라서 제가 오늘 잊혀진 매물을 찾아서 그 열일곱 번째 시간으로 해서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아, 주, 어, 건축 허가는요, 근린생활시설로 받으셨어요. 그래서 아, 지으시면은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겠죠. 제반 비용도 모두 납부를 하신 상태입니다. 이거 무상으로 같이 승계를 해드리고요. 보시는 것처럼 토목도 완료가 돼 있고 이렇게 남동향으로 아주 영구적인, 예, 주변 그 일품의 산세 조망을 보실 수가 있는 깨끗한 자연환경이 있는 바로 이 단원면 산음리에 있는 이 토지를 오늘 여러분께, 네, 팔천구백만 원 현재 이 토지하고요. 그리고 처음에 인사드렸을 때 토지가, 네, 바로 보이네요. 저 토지입니다. 예, 제 서, 제가 손 위로 올려드린, 예, 이 토지, 예, 약 백구십팔 평이죠. 일억 구백만 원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매물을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아, 영상 보시고요. 또 이렇게 찾아주시면 제가 모시고 와서 설명드리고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변의 설경이 정말 너무 멋집니다. 자연환경도 참 좋은 곳이고요. 네, 잊혀진 매물을 찾아서 열일곱 번째 시간으로요, 양평의 공인중개사에서 여러분께 좋은 토지를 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거우, 겨울 건강하게 잘 나시고요. 네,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평은 전원의 꿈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이곳은 양평입니다.